안녕하세요. 슈퍼스타코인 티비입니다. 비트코인 세계에 처음 입문하신 분들 중에서 코인 용어에 대해서 상당히 좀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기초적인 부분부터 볼게요. 자, 매수. 비트코인을 매수하다. 이거는 비트코인을 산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전문적인 용어로 갈 때는 진입이라고 합니다. 어떤 포지션에 진입했다. 비트코인 포지션에 진입했다. 이번엔 비트코인을 매수했다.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반대의 경우에는 매도가 있겠죠. 여기는 뭐 매도라고 하면은 올랐을 때 팔거나 아니면 떨어졌을 때 팔거나 그냥 팔거나 정리하는 걸 말하죠. 그래서 여기는 뭐 익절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익절은 이익분에서 팔았다. 올라갔을 때 파는 걸 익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떨어졌을 때는 반대로 뭐라고 하죠? 인간관계, 손절하는 것. 자, 인터넷 보다 보면은 이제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추매해도 될까요? 추매, 추가 매수를 말하는 거예요. 줄임말이죠. 인터넷에서 이렇게 안 쓰죠. 지금 추미애 해야 되나요? 진짜로요. 추미애 해야 되네요. 이거 뭔 소린가 하실 텐데 추매를 약간 이렇게 하나 봐요. 추미애, 약간 말이 많죠. 만약에 아까 손절을 못하고 조금 더 떨어졌을 때 이제 안 되겠다? 여기서 물을 타겠어 라고 했을 때 물타기가 있습니다. 물타기가 뭐냐면은 가격이 떨어져 내가 지금 삼백 원에 샀어. 어떤 코인을. 여기서 이백오십 원까지 더 떨어지면 내 평단은 삼백 원에서 마이너스가 그대로 되는 거잖아요. 근데 삼백 원이랑 이백오십 원에서 물을 타 평단이 그러면 삼백 원 선에서 여기 적정가액 이백칠십 원, 이백칠십오 원 정도로 맞춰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아래에서 조금 더 추매하는 거를 물타기라고 합니다. 반대의 경우에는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달리는 기차에 올라타, 그거를 뭐라고 할까요? 반대, 불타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수에는 이런 식으로 좀 파생돼서 나온 용어가 많아요. 지지는 어떤 가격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만약에 비트코인 삼천만 원, 삼천구백만 원인데 삼천오백만 원 선은 안 깨지고 여기서는 다시 반등할 것 같아. 그러면 삼천오백만 원이 지지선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비트코인도 올라가긴 할 것 같은데 사천만 원이 넘을 것 같아. 그럼 그 저항이 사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지 가격과 저항 가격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 겁니다. 후구, 훅수라는 말이 있죠. 호구에서 비롯된 거예요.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거예요. 후구 매매죠. 그래서 호구가 매매하는 것 같다. 이 변화무쌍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얼마나 고통을 겪었으면 이런 용어가 생겨났겠습니까?
자, 호재, 악재. 여기서 재자는 재료할 때 재예요. 이 단어는 주식시장 할 때 썼던 건데 호재는 어떤 그 종목의 좋은 뉴스, 이거는 나쁜 뉴스, 이거는 좀 전문적인 건데 마진거래다. 마진거래는 일반적인 어떤 매매법이랑은 좀 다른 게 위든 아래든 다 베팅할 수 있는 그런 거래 방법이에요. 그래서 위로 가는 거를 베팅한다. 롱, 공매수. 아래로 가는 거에 베팅, 숏, 공매도. 우리나라 말로 공매도 원리는 좀 달라요. 매매, 정확한 원리는 다른데 여기는 공매도 공매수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김프, 역프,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동일하게 거래가 되잖아요. 각 나라 각 거래소마다 비트코인 가격 차이가 날 때가 있습니다. 김프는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우리나라가 프리미엄이 더 붙었을 때를 말하고 반대로는 역프라고 합니다. 이건 뭐 다들 아실 거예요. 떡상은 급격히 올라가거나 장대 양봉 나올 때 떡상한다. 그렇게 말하고 장대 음봉 나오면 떡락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막 몇십 프로 몇백 프로 올랐다. 그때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꺼억이라 그럽니다. 사람들이 왜 꺼억하냐? 여기서 떡상해가지고 많이 먹어서 이걸 꺼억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조금 이제 기술적인 용어가 나옵니다. 포크는 여기에서 줄기가 가다가 갈라져 나가잖아요. 이 개념을 기술적으로 적용시키는 건데 하드포크는 실질적으로 물리적으로 블록체인이 잘 가다가 중간 내부에서 내용이 생긴다. 그래서 어떤 비트코인이 있는데 이거를 야 우리 비트코인 안하고 다른 걸로 이제 갈아탈 거야 라고 해서 중간에 체인이 있는 두 개로 실제로 나눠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드포크가 일어나게 되면은 별도의 코인 두 개가 나와요. 예전에 있던 사례는 비트코인에서 원래 비트코인이랑 비트코인 캐시라는 걸로 하드포크가 돼서 나왔어요. 근데 소프트 포크는 그냥 체인 업데이트 소프트 업그레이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피오, 기업 공개, 비상장 주가 코스닥에 상장을 한다. 그러면은 대중앙들한테 주식을 발행하면서 투자금을 모으는 거잖아요. 그거를 아이피오라고 합니다. 이거를 똑같이 코인으로 대입을 한 거예요. 아이씨오라고 해서 어떤 코인 회사가 있는데 자기들이 개발을 위해서 투자금을 모집하는 거. 먹튀는 다들 아시죠? 이제 실제로 개발을 하지 않고 그냥 그 펀딩만 하고 자금 모집만 하고 다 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이제 scam입니다. 그냥 사기치는 어떤 대상을 scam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scam이 진화하면은 네, 십scam입니다.
네, 씹스캠입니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쌉스캠. 이런 식으로 언어가 점점 발전이라 하면 좀 그렇지만 변이되고 있다. 자, 여러분들 오 년의 역사를 지금 오 분 만에 다 배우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사토시. 딱 들어봤을 때 어느 나라 말 같나요? 일본 말이죠. 나카모토 사토시라는 창시자, 이 일본 닉네임을 가진 일본인인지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모르나 이 사람이 설계한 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일 비트코인 있고 그 밑에 소수점 단위가 여덟 개까지 있어요. 일억 개죠. 일억 개까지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일억 분의 한 개까지 살 수 있는 거예요. 비트코인을, 이걸 일 비티씨라고 하죠. 나머지는 뭐라고 할 거야? 나머지 소수점 단위를 사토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 일 비트코인 샀어, 아니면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비트코인 샀어 라고 안 하고 만 사토시 샀어. 원래는 이렇게 했었습니다. 소수점 이하 단위는 그냥 사토시라고 한다. 자, 오늘 이렇게 비트코인 암호화폐 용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약간 상스러운 용어도 있었고요. 그리고 약간 위트가 섞여있는 언어도 있었는데 어쨌든 비트코인을 처음 접하시면서 좀 많이 고인물이라고 하는 이 시장에서 솔직히 뭔 소리 하나 싶으실 거예요. 근데 이런 용어를 쓰고 있다. 조금 더 궁금한 용어나 아니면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